에?
2400, 2400, 2400, 2000.
뭐 키가 어떻게 돼요 이거? 키가 키보드 뭐 씨발 왜 안 가? 아 W야? <laughs> 아니 뭐하냐. <laughs> 조진 것 같은데. 시작부터 조져버렸네. <laughs>
왜 들어갑니다.
야 여기 뭐 씨발 뭐 난리 났네요. 응? 좀 나와봐. 뭐 막 보니까 뭐 붙잡고 막 늘어지기 뭐 그런 것도 있던데 뭐 어떻게 하는지. 아 끝났어 그러면? 다소 이 실망스럽다면 실망스러울 수 있는. 응? 뭐야 나 통과됐어요? 뭐야 이거?
40등 안에 들면 10,000원.
점프를 안 해. 그렇지. 오! 근데 이건 나 아니지 않나? 아니 이게 관전 지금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죠 이거는? 아 아니야, 탈락했으면 자동으로 나가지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. 아니 이상하더라. 뭐 점프가 안 돼. 계속 점프 누른데 점프가 안 되고 막 내 캐릭터가 막 응? 응. 자 들어가자.
폴가이즈 귀엽네.
아유 감도가 너무 빨라. 씨발 누구야? 아 좀 붙잡지 마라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아니 그렇지. 그래. 아니 좀 괜찮네. 뭐야 저거.
씨발 그냥. 아니 이러다 토론 못하겠다.
딱 보니까 그냥 바로
그래 죽자 그냥. 응. 그래 죽어. 야 저 뛰어내리자. 어? 야 저 열기구가 있네. 응? 그래 죽자.
응, 좋아요. 그의 2000개.
응. 씨발년들. 가버렸?
뭐라냐?
아니 좀 놔봐. 아 개새끼야 좀. 아니 우리 수박 친구들은 부모가 없나? 세 자리 세 자리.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선에 도달하라. 이 자리가 중요하거든요. 철룡이냐? 이 정도면 괜찮아. 아니 시작하자마자 뒤도는 새끼들은 뭐하는? 아. 아니 뒤를 왜 돌아보냐? 응? 아, 좀 나와봐. 좀! 어? 어? <laughs> 아니 뭐 골키퍼야? 응? 아니 뭐하냐? 응? 좀 살자. 좀 놔봐 좀! 에이.
방송 켠지 2시간 지났나요?
놓으라고!
아, 크크크 따라간다.
아.
이제 이만 그만하네. 크크크.
꼴 좋다 개새끼들. 응? 잘 가고. 응? 아니 무슨 골인 하려고 하니까 수박 한 명이 자긴 들어갈 생각이 없어. 그냥 누굴 기다리고 있어요. 앞에 들어가가지고 먼저 자리 잡고 이래가지고, 응? 누굴 기다리고 있어요 그냥. 날아오는 과일을 피하고. 아, 잠깐만 집중해야 돼가지고 소리 좀 꺼놓을게요. 아니 뭐 과일이 보여야 피하. 빨리 놔라. 점프. 그렇지. 아직 두 자리 남았죠. 쟤랑 나랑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아 제발. 그렇지! 어! <laughs> 고마워! 아니 누구야? 고맙다. 어? 아니 진짜 고마워. 응? 아니 <laughs> 그냥 헷갈린 거 아니야? 그냥 옆에 있는 애랑 나랑 헷갈린 거 아니야? 색이 좀 비슷했잖아요. 응? 아 결승. 집중. 아니 좀 붙잡지 좀 마라. 아니 얘는 자세가 불안정한데 되게 빠르네. 으짜, 그렇지. 응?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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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! 와. 아니 근데 2등 정도 하지 않았나요 그러면? 재능, 응? 있는 거 아니야? 결승선에 도달하라. 씨발 수박이 왜 이렇게 많냐. 아니 시작하자마자 뒤를 왜 쳐돌아? 응? 얘들아 정신 차려. 아, 좆됐네.
아니, 난 얘가 제일 무서워요. 나는 먼저 가가지고 그냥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어. 하염없이. 누군데? 누굴 기다리는 거야? 어? 어? 아, 씨발 그냥 총으로 다 쏴버리고 싶네. 캐시템 총 같은 거 안 파나? 한 10만원에? 뭐 몽키가든에서 데저트 이글 들고 있는 느낌으로 개새끼들 그냥, 응? 딱 내 옷깃에 손 딱 닿는다? 바로 그냥 씨발 그냥 권총빵이야. 아니 이제 캐시템으로 총 같은 거 좀 안 파나? 살 생각 진짜 적극적으로 의향 있습니다. 아니 다굴만 놓지 말자 얘들아. 그래 이해해. 어떻게 한번 손 한번 잡아보고 싶고 그런 거 이해하는데 다굴빵만 좀 놓지 말자. 좌우로 세 명이서 막 바지를 잡고 막, 응? 안 놔줘. 아니 그리고 기껏해야 견제할 수 있는 겐세이 수단이 그냥 뭐 붙잡기 정도밖에 없다는 게 좀 아쉽네. 옆에 저격 수박이 막 잡으러 오면 씨발 그냥 하이퍼 엘보 한번 또 날릴 수 있는 거고, 그럼 수박 깨져가지고 그냥 안에 막 과육 질질 흘리고 씨발 또 다음 누구야 바로 그냥, 응? 오면 니키, 응? 아 아니 나 좀 앞자리 좀 줘. <laughs> 아니 시작하자마자 뒤돌기는 좀 너무한 거 아니냐? 응? C8 좀 꺼져봐. 그래. 오케이. 아니 쟤는 뭐. 아니 저격할 거면 수박 옷 입고 좀 하자. 비하식별 좀 하게. 아니 뭐 정상인처럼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그, 응? 어? 아니 내가 저격인 줄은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응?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씨. 아.
쉽지 않노 여기. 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. 어? 그렇지, 그렇지. 잘 버텼고. 좀 나와봐. 으차. 잘 쓸렸다, 잘 쓸렸. 응, 응. 그렇지, 그렇지. 좀 가자. 아이씨. 야, 옷 어디서 갈아입어 이거? 이건가? 의상. 씨발, 좀 떼보자 그냥. 응? 누가 누군지 모르겠지? 응? 일단 위치 좀 가리자. 누군지 어떻게 할 거야? 응? 일단 처음엔 나도 저격인 척해 그냥. 응? 나도 그냥 저격인 척하고, 응? 그냥 씨발년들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, 족됐네. 저격인 척해 그냥. 응? 아닌 척해. 누군지 모르잖아 솔직히. 저 새끼네, 저 새끼네. 응? 나 아니야. 꺼져 좀 꺼져 좀 꺼져. 응? 아니 뭐 핫도그 쳐자꾸 저격을. 응? 아니 너 뭐야? 아니 이런 어처구니 없는 새끼를 봤나? 응? 아니 저격할 거면 수박 옷 입고 하라니까.
아, 자리가 안 좋아. 18 그냥. 잡지 마라. 아, 나 아니야. 나 아니에요. 어? 아, 씨. 오케이.
생생이 30분 30
씨. 아,
수박 따노도고.
씨발 기다린 거 봐. 아, 독하다 독해. 응? 아. 그래, 화면을 이렇게 뒤로 하면은, 아,
수박 따는 재미가 없구나.
중심을 잃을 수 없어요. 그렇지, 그렇지. 가버려!
수박 따는 때문에 눈이랑 밀지.
아니, 좀 나와봐, 10년들아. 아. <laughs> 들어왔나? 아, 여기 아니네. 아, 이거, 아, 좀 꺼져. 미친 새끼, 넌 오지 마라. 개새끼, 꼴 좋다. 응? <laughs> 야, 근데 수박옷 입은 게 좀 효과가 있긴 하다. 이거 하니까 좀 잘 못 알아보네, 확실히. 블록 파티, 움직이는 벽을 피하고 바닥에서 떨어지지 마라. 야, 이거 그거잖아. 부대 풀가동. 누구야? 그 핑클, 그 채연? 누구지? 아, 비비지 마, 비비지 마라.
그렇지. 길 좀 막아주고, 막아주고. 여기 살짝 걸쳐가지고. <laughs> 아, 저 이거 잘합니다. 네, 이거 잘해요, 저. 옛날에 그 큐플레이, 서바이벌 OX, XO 이런 거 많이 해본 사람이 알 거야. 지능 게임이기 때문에. 뭐야? 어? 4, 4바바바? 4바바바바, 4바? 4바바바바, 4바? 4바바바, 4바. 문철마삼. 4바바바니까 여기 서 있으면 되죠. 뭐 어떻게 <laughs> 한 명 잘 가고. 자, 다시. 포, 보수? 보수포? 보수, 보수. 보수, 보수, 자수. 보수, 보수, 자수, 바. 보수, 보수, 자수, 바. 보수. 예, 검은 애 떨어뜨리지. 해적 같은 애. 아, 까비. 바, 바귤포. 바귤포, 귤, 수. 바귤포, 귤. 어이, 뭐, 노틸러스도 있네? <laughs> 잘 가고. 그렇지. 이번 쉽지 않았어. 다음. 어? 여기서 그냥 최후 1인 남을 때까지 계속 해도 되는데, 응? 그럼 이제 체력 싸움으로 가는 거죠. 아침까지 그냥. 그러니까 무급 그냥, 응? 자원봉사하고 있었네. 아, 뭐야 이거는? 어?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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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, 밀어. 안 가면 밀어 그냥. 사람을 미냐 절벽에서. 어우, 어우, 어우 씨, 점프가 되네. 아니 누군가는 가야 돼. 에라이.
랄로님 팀 구도가 좀 부담스러워요.
에이, 어어어어어. 밀리면 끝이다.